자, Texture 작업하는 거, 뭐 photoshop 그 기능 뭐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이제 적당한 선에서 요 정도 뽑아내는 방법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렌더링에서 보면은 자, 요 정도. 그죠? 요 정도까지 이제 뽑아냈는데 뭐 아직은 대머리예요. 그죠? 자, 지금 보겠습니다. 지금 제 거 같은 경우 이렇게 눈을 다 분리를 다시 시켜놨어요. 눈 부분만. 눈 부분만 다시 분리를 시켜놨는데 이거는 그냥 눈만 선택해서 split layer로 이렇게 잡아준 겁니다. 지금 눈 부분 보면은 눈에도 이렇게 자, 선이 좀 들어, 색상이 들어가져 있죠. 자, 요거 modeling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modeling이 아니라 자, Texture 작업 부분. 자, 저희가 어, 일단은 요거 좀 다 지우고 다 지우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스-, subdivision은 이제 저희가 이제 안 들어간 상태로 요렇게까지 해놓고 제가 subdivision은 넣어놓은 건데, 요 상태에서 이제 한번 자, 똑같은, 똑같은 유브이 펼쳐놓은 상태를 가지고 한번 자, photoshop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photoshop에서 요 정도까지 나왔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 자, 요, 이제 처음 요 상태예요. 그죠? 처음 요 상태고, 뭐 저희가 진짜 뽑아냈다라고 하면은 이제 처음에 아마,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 요 유브이를 불러왔을 겁니다. 유브이 펼쳐놓은 거를 이제 불러왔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얼굴 부분이 일단 얼굴 부분이 제일 먼저 중요하겠죠. 그래서, 자, 우리가 modeling으로 썼을 때 사용했었던 요 이미지가 있어요. 요 이미지. 자, 이 이미지를 최대한 좀 맞춰서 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부톤도 이제 비슷하게 좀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스포이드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요 스포이드 모양. 자, 요게 뭐냐면 eyedropper tool이에요. 자, 내가 원하는 색상을 찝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요걸로 여기 뭐 이마 부분이나 이런 피부톤 색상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자, 백그라운드에다가, 백그라운드에다가 여기 보면 이제 foreground 색상이 바뀌어 있죠. 자, Alt Delete를 눌러줍니다. Alt Delete. 자, 근데 얘가 또 너무 피부톤이 밝다 보니까 라인이 또 하얗게 돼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 layer, 얘가 이제 유브이 layer인데, 유브이 layer인데 얘를 normal이 아니라, normal이 아니라 여기 differen, difference, 뭐 밑으로 좀 내려주, 내려주면 뭐 색상도 이렇게 저 어두운 색상 보이겠죠? 자, 한 subtract 요게 좀 낫겠네요. Subtract. 자, 이것도 너무 진하다 싶으면 여기 opacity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어두운 색상으로 좀 나왔고요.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 유브이가 이제 계속 움직이니까 요거 이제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유브이 layer를 여기 자물쇠로 잠궈주죠. 선택이 안 되게. 자, 그 다음에 요, 요 이미지에서 요 얼굴 이미지에서 저희가 모티브로 한 자, 입술 부분을 먼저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sso tool. Lasso tool로 뭐 polygon lasso tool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라스, 그냥 lasso tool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입술 주변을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서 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Layer via copy라고 있어요. 아까 전에는 그냥 막 진행을 했지만 지금은 기능 하나하나씩 설명을 하면서 좀 들어갈게요. Layer via copy라는 건 뭐냐면 내가 선택한 layer에 거기에 이제 lasso tool로 선택을 했잖아요. 이 부분을 자, 떼, 떼어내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을 복사해서 layer로 하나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그래서 Move tool로 layer를 선택하고 이동을 시켜주죠. 여기서 Move tool을 사용을 하실 때 Auto Select는 웬만하면 사용하지 마세요. 요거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사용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입술의 위치를 갖다 놔줍니다. 자, zoom tool로 확대해 주시면 되겠죠. 자, 입술을 여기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 입술을 배치를 해주시고 자, 여기 모양 보시면 아마 제 거 요 부분, 요 부분이 자, 입술이 갈라지는, 아, 여기가 아니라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윗입술과 아랫입술 경계 라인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입술 라인 좀 맞춰주시고 지금 보면은 약간 입술이 밑으로 더 처져 있어요. 그래서 자, 얘를 크기를 좀 조절을 해줄 건데 여기 Edit에 Free Transform이라고 있습니다. Free Transform. 자, 요거 눌러주시고 크기를 조절을 해줘, 해줘야 되는데 얘는 이제 크기만 조절이 돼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이제 워프 부분이 있습니다. 스위치, 뭐 Between, 뭐 Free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자, Warp tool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를 눌러주시면 여기가 이제 격자가 생기면서 이거를 내가 마음대로 잡고 클릭 드래그로 얘네들을 좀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위로 올리고 자, 밑에는 좀 밑으로 내려주고 아니면 라인을 잡고 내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밑으로 내려서 좀 이렇게 벌려줍니다. 이렇게 라인 부분을 좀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요 정도. 자, 그리고 옆으로도, 옆으로도 살짝 늘려주시면 되겠죠. 이 모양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모양이 만들어졌다 하면은 여기서 엔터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요 주변입니다. 살짝 이제 막 늘어지고 깨지고 막 그러기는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리터치로 더 잡아주셔야 되는 거니까 두시고, 자, 여기다가 자, 이번에는 eraser tool입니다. 지우개 모양 있죠? 마우스 우클릭해서 soft round 해주시고, 어, 대괄호 열기 닫기로 사이즈를 조절을 하는데 웬만하면 좀 키워주세요. 살짝 이 정도 키워서 이 외곽을 터치로 지워주는데, opacity를 이제 일단은 처음은 백 퍼센트를 두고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쳐서, 자, 색상이 요 유브이 잠깐 끌게요. 색상이 피부톤하고 잘 연결이 되게 이렇게 톡톡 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쳐주시고 <coughs> 연결이 되게끔. 자, 입술 부분만 집어넣는 겁니다. 입술 부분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주변하고 색상이 좀 연결이 됐죠. 자, 이렇게 또 쳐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입, 입술 부분은 됐습니다. 입술 부분은 들어왔고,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눈 부분 갈게요. 눈 부분. 자, 유브이 눌러주고, 자, 여기 볼터치, 아, 볼터치부터 갈까요? 자, 브러쉬, eyedropper tool로 볼터치 색상 클릭한 다음에 좀 약간 붉은색이에요. 그죠? 요거. 그리고 이제 브러쉬 툴. 브러쉬도 마찬가지입니다. Soft round. 얘로, 자, 여기 이제 볼 부분이에요. 볼 부분 사이즈를 좀 키워서 여기서는 이제 요 opacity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 아니, 이십 퍼센트 줄까요? 십 퍼센트 주고 한번 눌러, 한번 여기를 클릭합니다. 근데 색이 안 진하니까, 자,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클릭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 위에 계속 덮어 씌워지면서 이렇게 볼터치가 들어가시죠. 볼터치가. 근데 요것도 좀 그렇다 싶으면 이제 약간 좀 주변 얼룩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니까 요거를 자, 한 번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로 한번 클릭. 여기도 한번 클릭. 양쪽으로 이렇게 놔줍니다. 그리고 입꼬리 부분에도 한번 좀 작게 해서 입꼬리 부분에도 한번 클릭. 여기도 클릭. 집어주죠. 자, 그 다음에 이 눈 부분이에요. 눈 부분. 여기 눈 안쪽에, 얘는 안쪽 부분이고 여기가, 여기가 아이라인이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아이라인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 전 사이즈까지 좀 크게 그냥 대충 맞춰주시고 여러 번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럼 주변으로 색이 이렇게 퍼져나갑니다. 얘도.
이렇게 색이 좀 퍼져나가요. 양쪽 색상 비슷하게. 그 다음에 코 밑부분도 살짝 한번 찍어주시고, 코 밑부분도 한번 살짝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두고 싶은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눈꼬리 부분 한번 찍고, 자, 눈 앞쪽에 안쪽에 한번 찍고, 여기도 이렇게 양쪽으로 한 번씩 찍어주는 거죠. 게다가 눈이 있고 눈썹이, 눈두덩이가 이렇게 있는 부분에서 안쪽에 여기도 한번 살짝 이렇게 탁 찍어주시면 돼요. 뭐 조금 더 색상 줄일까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화장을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장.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턱 부분도 한번 이렇게. 그러면 지금 얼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색이 들어가졌어요. 이렇게 색이 들어가졌고, 자, 이번엔 눈썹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눈썹. 눈썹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자, lasso tool로 선택을 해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클릭, layer via copy. 아이고, 레이어 이미지를 선택을 해줘야겠죠. Layer via copy 해주시고, 그 다음에 무브 툴로 이동해 줍니다. 지금 눈썹이 아마 여기 중간 요 여기까지 와줘야 될 거예요. 여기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그렇기 때문에 자, 얘를 배치하고 이렇게 배치하고, 눈썹 부분을 만들 때 요 라인을 눈썹 위치에다가 제대로 맞춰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 부분. 그리고 자, 요 쌍꺼풀 같은 거, 아, 얘가 지금 여기가 아니구나요. 여기는 이마 부분이니까 여기 요 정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쌍꺼풀 요 부분이 라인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되니까 얘를 회전, 회전시켜 줍니다. 자, Free Transform으로 회전시켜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살짝 좀 위로 올려줄까요? 이 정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도 똑같아요. 일단은 반대편에도 하나 더 갖다 놓을게요. 반대편에도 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주면 레이어가 하나가 더 복사가 돼요. 이렇게. 그죠? 레이어가 아까 이 번을 복사해서 삼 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좌우 반전을 시켜줘야겠죠? 자, Free Transform 똑같이 들어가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flip horizon, 가로 방향으로 뒤집어 주는 거예요. 눌러주시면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자, 좌우 대칭해서 자, 비슷한 위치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아, 요 정도? 좀 더. 이렇게. 네, 요 정도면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유브이 끄고, 유브이 끄고, 자, 똑같이 Eraser tool입니다. Eraser tool로, 자, 또 요 외곽 부분, 일단 요거부터 외곽 부분 이렇게 툭툭 쳐서 좀 더 사이즈 키울까요? 툭툭 쳐서 자, 주변 톤하고 연결시켜 줍니다. 여기는 좀 사이즈 줄여서, 사이즈 줄여서 이렇게. 그리고 요 부분도 자, 이렇게 좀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요 괜히, 괜히 처음에 복사를 했네요. 얘 지금 요거 정리해 놓은 거를 복사해 주면 되겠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다시 자, 유브이 펴주고 얘도 free transform으로 좌우 반전 해준 다음에 자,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얼굴이 만들어졌어요. 얼굴이 만들어졌고 이마 부분도 한번 터치 좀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레이어 일 번인가요? 자, 여기다가 자, 브러쉬로 여기에 살짝 한 이십 퍼센트 여기에 이렇게 한번 해서 자, 이렇게 화장까지. 자, 여기 코 옆 부분도 한번 더 넣어줄까요? 여기 한번, 여기 한번. 그리고 콧등. 콧등 부분은 좀 하이라이트가 들어가야 되니까 흰색으로.
여기 자, 이런 식으로 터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뭐 여기 광대 부분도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인중에도, 자, 여기 눈두덩이 부분, 자, 이런 식으로. 자, 입술 부분에도 여러분들이 이 부분 이렇게 터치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입술 부분도 해서, 자, 여기 얼굴이, 얼굴이 만들어졌어요. 자, 얘를 한번, 자, 씨포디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미지 꺼주시고 눈, 그 다음에 유브이도 요거 반드시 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 파일, export에 자, save for에 에서 제이피지로 save 눌러서, 자, 여기 일 번으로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inema 포디 가서 요 부분, 요 부분이에요. 여기 이제 더블 클릭해서 material 하나 만들어 주시고, 얘도 더블 클릭해서 material editor 창이 이렇게 생기면, 자, 컬러에다가 아까 만든 Texture 넣어 주시고요. 요거죠. 요거 넣어 주시고, 자, diffusion에다가도 넣어 주시고, luminance에다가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뭐 디프, viewport는 요 texture preview size를 한 이천 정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얘, 여기 캐릭터, 요 얘네들은 눈이니까, 그죠? 눈이니까 여기다가 텍스처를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얘를 제대로 들어갔는지 렌더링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더링에서 보실 때는 여기 subdivision surface 요거 체크해 주시고, 그죠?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렌더링 세팅 중에 ambient occlusion과 global illumination이 필수예요. 여기 effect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없다 하면 effect 여기 버튼 눌러서 눌러서 ambient occlusion과 global illumination을 추가해 주시면 돼요. 요거. 그리고 얘는 지금 현재 luminance가 들어갔기 때문에 luminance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렌더링을 하면 자, 컬러가 보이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지금 텍스처가 이렇게 들어가진 거예요. 자, 여기 흰색 포인트 들어간 게 굉장히 어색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들어갔고, 요 이제 캐릭터 일 번, 이 번, 지금 요거가 이제 눈이에요. 얘는 자, 오른쪽 눈이고요. 얘는 왼쪽 눈입니다.
자, 요 눈 같은 경우는 눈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이제 텍스처를 만드시면 되냐면은, 자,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제 요, 여기서, 여기서 보면은 유브이에 보면은, 자, 여기 눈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눈알. 자, 요 크기가, 요 크기를 잘 보시면 되는데, 자, 씨포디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눈 요 동그라미. 여기가 지금 그 안에 색상, 눈동자가 들어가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흰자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모양에 맞춰서, 이 모양에 맞춰서, 자, 여기다 텍스처를 한번 넣어 볼 건데, 일단은 뭐 얘도 똑같아요. 여기서 자, eye texture라고 검색을 하면 눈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이미지, 요런 이미지를 자, 뭐 삼백에 삼백인데 요거 한번 복사해서 넣어보죠. 요렇게. 그리고 자, 사이즈를 키워줍니다. 자, 얘는 컨트롤 T예요. Free Transform. 컨트롤 T 눌러서 Alt 키 눌러서 이렇게 사이즈 키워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눈동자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색상이 너무 죽은 색 같아서, 자, 얘를, 어, 다른 색상으로, 자, 수정하는 부분까지 좀 보여드리죠. 여기 보면은, 자, 뭐 이렇게 이제 에메랄드 색도 있고, 자, 푸른색도 있는데, 자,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요거 너무 이제 사람 같지가 않아서, 자, 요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별로 이쁘지가 않네요. 요거. 자, 요거 넣겠습니다. 자, 마우스 일러스트로 그린 것 같아서 이쁜 게 없지. 자, 요거 가겠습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 복사하고, 자, 여기 갖고 옵니다. 컨트롤 브이. 자, 여기만 이제 이 Elliptical Marquee Tool로 둥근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선택해서, 자, 이 상태에서 움직여주면 선택한 부위를 이동시켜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얘도 마우스 우클릭 Layer via Copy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건 눈 꺼주시고, 자, 레이어 육 번이에요, 현재. 얘를, 자, 컨트롤 T Free Transform Tool이죠. 이걸로 사이즈 조절해서 여기에 배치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눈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시면 되죠. 파일, Export, Save for Web으로 저장을 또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그냥 덮어 씌워 주시고요. 자, 덮어 씌워준 다음에 다시 cinema 포디로 가서, 자, 얘를 이제 불러오시면 되는데, 얘를 그대로 눈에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얘네도 이렇게 눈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텍스처가 안 들어오니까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다시 여기 Material Editor 창에서 요 텍스처를 누-, 클릭해요. 클릭하고 리로드 이미지를 눌러주시면, 자, 눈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얘 하나만 해주면 나머지 다 들어와져요. 나머지도. 그죠? 그리고 나서 보면은, 자, 여기 지금 눈이 안 들어와지는데, 여기 지금 얘가 꺼져 있어서 유브이 에디터 창에서, 창이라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스탠다드로 가서, 자, 스탠다드 갈까요? 이렇게 여기 지금 텍스처가, 응? 유브이 위치가 맞는데, 자, 일단 한번 여기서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죠. 텍스처가 적용이 안 된 것 같은데, 어, 들어가지네요. 그죠? 자, 요렇게 눈까지, 눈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이 부분. 자, 요렇게 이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 자, 여기 이제 머리카락 부분이에요. 머리카락. 머리카락 부분 아직 저희가 이제 귀도 아직 안 했고, 이제 머리카락 부분도 아직 안 하기는 했는데, 자, 머리카락 부분도 이제 색상을 어느 정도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유브이 다시 켜고, 머리카락, 요 이제 이마 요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가 다 머리카락이요, 머리카락이에요. 요 부분이. 그래서 요것도 이제 모양을 잘 보셔야 되는데, 자, 브러쉬로, 자, 헤어 부분만 레이어를 새로 하나 만들어서 헤어 부분, 자, 브러쉬로, 브러쉬로 머리카락 색상, 머리카락 색상을 해주고 칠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뒤에는 이제 목 부분인데, 목 부분은 좀 이렇게, 자, 양쪽 똑같이 그래서 뭐 일단 처음에는 제대로 들어가지 않을 테니까 이제 잡아주시고, 자, 다시 한번 저장해서 넣어 볼게요. 어차피 여기에는 이제 머리카락 이제 modeling 하는 부분이 좀 들어가질 거니까, 자, 여기다 놓고 다시 한번 리로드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지금 여기 안 보여지고 있는데, 음, 자, 한번 렌더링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머리카락 들어가는 부분 좀 더 안쪽으로 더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 줘야겠죠. 그래서 머리카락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자, 좀 세팅을, 색상을 부분을 지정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자, 텍스처까지 지정을 좀 해주시면 되겠어요. 뭐 이빨 같아요. 여기 흰색이 있으니까. 자.